아주 좋아요.
뭐 이런 세팅이 바로 뽑죠, 이거는.
뒤집기요?
어?
뭐 하세요? 와리가리?
아, 뭔가 안 될 것 같은데?
어?
머리 들었어요.
어, 뒤집기. 머리를 들어. 응. 뒤집어. 어? 어?
바로 앞에 있어서. 끌당 짧게 안 됐네.
응. 어? 어? 걸렸는데. 아.
아,
어?
와, 이제 됐다.
천 원 하나 더 먹네. 포크레인 기술. 오케이.
아, 근데 눈썹이.
이거 뭐야? 에, 에, 짜자, 잘라야겠다. 위치가 좋아서요. 회오리 한번 쳐보겠습니다. 어, 끌당? 손잡이를 껴가지고. 어? 어? 아, 될 것 같은데? 이건 진짜 회오리다.
끌당.
누르기. 어? <laughs> 뒤집기? 한번 집게로 쳐봐. 아,
누르기.
어, 아! 될 것 같은데?
막판이다.
응. 막판.
왜냐면 누르기 가는 거야.
어?
네?
아! 뭐해?
어? 아!
됐는데?
어, 다시 한 번. 가자, 제발 이젠. 어, 이거는 치면 돼. 뒤로 잘 충분히 와서 쳐라. <laughs> 밀어! 아니. 아, 뭐야. 그대로 됐. 다 됐어, 다 됐어. 누르면 돼. 어? 에? 어?
아,
뭐야? 아니, 이거 왜 안 되는 거야? 아니, 저희는 참고로 와리가리 못합니다. 어? 됐다. 야. 와, 너무 힘들게 뽑았는데? 바로 될 줄 알았는데. 예. 근데 저거 닿나? 집게가? 어, 집게가 애매하게 안 닿거든요?
아, 그래? 끌당.
집게도 이상해서.
아, 망했고요.
아,
시간도 없고요.
아, 쉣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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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뽑았어.
어.
좋아요. 앞에를 끌어볼까? 앞에를 끌고 와볼까?
이게 안 가.
아, 그래? 아, 세워볼까, 그럼? 끝에 잡아서. 어? 어,
오케이, 이제 세울 수 있고요.
애매하군요.
이렇게 하면 세워지거든요. 아, 안 돼.
아, 아.
이렇게 하면 세워지거든요.
응.
아!
응? 또 제자리?
아, 이러면 좀 힘든데?
아, 한 개만 해서 못 가져오나? 어, 어,
아, 대박이다. 이러면 힘들거든요?
어.
누가 하다 말고 갔나봐요. 와리가리를 해본다고. 어? 왜? <laughs> 아이씨.
저는 느낌!
올. 탑이 너무 좋아요?
얘 귀 사이를 잡아야 되잖아.
아, 몸통.
아, 뭔가?
잘 잡았다.
아,
와, 쳐가지고 될 것 같아. 잘 쳐야 된다. 그렇지! 회오리, 회오리, 회오리. 그렇지! 이제 몸통 잡아. 시간이 없어. 아, 아.
아.
이거는 천 더 해야 돼. 몸통만 잡으면 되거든. 좋다. 됐다. 이야!
와, 오늘 대박의 날이다.
<laughs>
오!
이리 와봐. 귀여운 거 있나 보고 찍게.
이제 된다.
어? 어? 저 경찰관 짱구 귀엽다.
아! 이게 아닌데? 뒤집기인데?
너무 잘 잡아서 그래.
뒤에 더 잡아?
그렇지. 그렇지. 오늘 좀 된다. 요.
귀엽다.
뒤집기. 뭐야, 뭐야, 뭐야. 오, 사, 삼. 오, 야.
아!
대박. 한 번 더, 한 번 더. 오늘 뭐야? 왜 이렇게 잘해?
아, 여기 걸라고 했는데.
이야.
귀여워.
오늘 좀 되는 날이라
오소오소짱? 몸통을 잡아보겠습니다.
지금 자신감이 너무 올라가 있죠?
몸통!
오! 야, 뭐야! 오늘 진짜 뭐 되는 날이다.
뭐야? 아, 여기다.
아, 후드집업을 입었구나. 바로 일 타 이 피.
잘 잡았다.
아,
와, 만족합니다. 와, 포도집 없어진다. <laughs> 오, 와.
어, 어?
너무 넣는데?
아, 배갈수 잡았어?
어, 뒤집기? 아, 예.
아,
아, 근데 삼천 원 했어?
응.
아이씨. 게임을 봤어야죠. 아, 너무 그냥 넣네.
스토킹?
저를 와리가리 한다고 못하면서. 아이씨.
아, 어?
어? 조금 오긴 했거든.
그치? 한 번만 더?
몸을 흔드는 게 아니고. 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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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될 것 같은데?
<laughs>
생각도
발을 잘 건드리지만. 십, 구, 팔, 칠, 육, 아, 오!
어?
잘했는데? 야!
아, 끌당?
잘했는데? 와리가리?
오케이.
어? 이거 될 것 같아. 야! 뭐야? 잘한다.
아, 칠라이 먹고 싶었는데.
와.
여긴 없어요. 여기.
칠가이. 예.
여러분, 드디어 뽑자매 채널이 구독자 백 명을 돌파했습니다. 감사의 마음을 담아 구독자 백 명 기념 이벤트를 준비했어요. 참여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. 일 번 뽑자매 채널 구독하기, 이 번 이 영상 좋아요 누르기, 삼 번 이 영상에 댓글 남기기. 일 등한 한 분께는 복실복실 짱구 파우치 가방을, 나머지 네 분께는 귀여운 미니 키링 인형을 드릴게요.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도 재미있는 뽑기 영상으로 찾아올 테니까 우리 오래오래 같이 놀아요. 이백 명, 삼백 명 이벤트는 계속되니까 구독 끝까지 부탁드립니다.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